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후기 영상을 가지고 와보았는데요. 저는 다이소랑 문구점을 갔다 왔습니다. 먼저 다이소에서 산 것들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 일반 봉투를 구매를 하였는데요. 제가 이거 살까 말까 진짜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제가 왜 샀냐면 제가 실시간 때 완전 소소한 이벤트를 열잖아요. 근데 그거를 쬐그만 봉투에 넣어서 주소를 써서 가는데 우체국 아주머니가 이렇게 보내면 분실될 확률이 높다고 하셔서 이런 거에 보내면 더 좋다고 해서 이거를 구매를 하였습니다. 그 다음엔 오피피 봉투인데요. 제가 이것보다 더 작은 사이즈를 원했는데 이것보다 작은 사이즈가 없어서 그냥 이걸로 구매를 하였습니다. 이건 통 네 개들인데요. 이거 제가 예전에 샀는데 제가 액괴를 처분해서 그, 그때 버렸다고 해야 되나? 버려서 그냥 이제 액괴를 살짝 시작하게 되었으니까 어, 통이 필요해서 이렇게 네 개를 구매를 하였습니다. 이제 통 세 개들인데요. 이거 액괴 만들 때 좋을 것 같아서 샀는데 이게 안 좋으면 어쩌죠? <laughs> 일단 이것도 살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그냥 구매를 하였습니다. 이제 젤리인데요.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젤리는, 그나마 좋아하는 젤리는 왕꿈틀인데 왕꿈틀이가 없어서 그냥 이걸로 구매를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머리끈인데요. 제가 머리끈 이거 그때 샀는데 거의 세 개 잊어버려서 한 번 더 구매를 하였습니다. 다섯 개에 오백 원으로 구매를 하였고요. 이렇게 다이소에서 구매한 물품 마쳤고요. 이제 문구점에서 구매한 물품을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어, 여기에서 다 비치네요. <laughs> 물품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물풀들인데요. 제가 아모스 물풀 원래 두 개 사려고 했는데 착풀이 한 개밖에 없어서 그냥 이렇게 두 개를 구매를 하였습니다. 이제 액괴들을 샀는데요. 이거는 냄새가 좋아서 샀고요. 이것은 투명이어서 구매를 하였습니다. 이제는 젤리괴물인데요. 이것은 야광이어서 구매를 했고 이거는 마블링이 있어서 구매를 하였습니다. 이거 아시죠? <laughs> 계란인데 이거 투명하고 예쁘고 네, 그 뭐지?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 만지는 느낌도 좋아서 구매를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오피피인데요. 이거 너무 예뻐서 구매를 하였고 이렇게 미니미니에서 구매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총 전체 사지고요. 제 생각엔 많이 구매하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때까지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럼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